조용한 기도하시면서 이월 이십육일 속회 공과 제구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찬양 드리시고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이미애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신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신 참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오늘도 속회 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생각으로 입술로 마음속으로 행동으로 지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코로나로, 코로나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 성전에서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이 땅의 모든 우상사신과 불신앙과 이단 사설을 멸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하는 민족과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통하여서 세계 만방에 주의 복음이 편만하게 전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부천 광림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곳에 하나님 많은 생명들을 교회를 통하여 구원해 주시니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담임 목사님, 언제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시고 능력 있는 편팔로 붙잡아 주셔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많은 생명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두 분의 부목사님과 전도사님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 시간도 피 묻은 손으로 못자국 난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셔서 정말 저들이 깨끗이 치료받고 우리와 함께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삶의 터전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속회가 부흥되기를 소망하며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세워주신 지구장님들과 속장님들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정말 속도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사랑으로 돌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속도원들 코로나 가운데서도 믿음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각 속회마다 배가로 부흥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김향옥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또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 사마리아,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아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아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합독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아멘. 말씀 나누기입니다. 나아만은 강한 용사였습니다. 왕이 아끼는 인물이었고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시련이 닥쳤습니다. 한센병에 걸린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고난에 직면한 나아만은 지혜로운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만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거듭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나아만은 어떻게 하나님을 영접했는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 해결할 수 없는 고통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고통 없는 삶은 없습니다. 용감한 군대 장관으로서 왕에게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나아만이었지만 그에게는 자신이 가진 재력과 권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나아만이 앓는 한센병은 그 당시에 치료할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나아만은 이스라엘에서 온 하녀의 말을 듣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가 그 나병을 고치리라는 소녀의 말에 나아만은 엘리사가 있는 이스라엘까지 갑니다. 고통스러운 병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한 것입니다. 고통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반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세상 그 어떤 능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막막한 고통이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내게 닥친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둘째, 말씀에 순종하여 병 고침을 받았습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가면서도 나아만은 여전히 세상의 능력에 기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을 가지고 말과 병거를 거느리고 엘리사에게 갔습니다. 병이 나으면 살해하려는 마음도 있었지만 자신의 엄청난 재력과 권력을 보여주려는 뜻도 있었습니다. 또한 엘리사가 종을 보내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라고 했을 때 나아만은 엘리사의 정중하지 않은 태도에 강한 불만을 드러내면서 자기 나라의 강을 요단강과 비교하며 분노했습니다. 이 모습은 그의 교만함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곧 마음을 돌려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엘리사의 지시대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고 병이 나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이루어지리라 믿고 순종하면 고통과 문제를 해결받게 됩니다.
아멘.
셋째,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기로 결단했습니다.
아멘.
병이 나은 나아만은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엘리사에게 예물을 바쳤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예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병을 고쳐준 이는 엘리사가 아니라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예물을 거절할, 거절한 엘리사는 나아만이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을 깨닫고 섬기기를 원했습니다. 나아만 역시 엘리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신과는 분명하게 다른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흙을 달라고 요청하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는 번제물과 희생제사를 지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나아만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인생의 큰 고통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나아만은 그 일로 인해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와 섬기는 큰 은혜를 얻었습니다.
아멘.
나아만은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고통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축복이 되었습니다. 나아만의 삶을 본받아 우리도 삶의 아픔을 확실하게 치유받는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해하기 어렵고 의문이 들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삶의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일상생활 중에서 실천할 것을 구체적으로 정해 실천해 보는 오늘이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헌금 시간입니다. 삼십육 장 주 예수 이름 높여 찬양 드리시면서 헌금하시겠습니다. 헌금에 앞서 중보의 기도 제목을 먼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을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중보 기도입니다. 조숙자 권사님께서 주님 친정 어머니의 영과 육의 평안함을 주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김현주 권사님 이십삼 일 화요일 백내장 수술을 합니다. 수술이 잘되고 빨리 회복되어 일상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안성의 성도님, 주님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김지연 권사님, 주님 사업장 삐아제 어린이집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박지영 권사님, 새로운 장막으로 이십칠 일 이사합니다. 좋은 날씨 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없도록 채워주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안현희 권사님, 둘째 아들 심현식 청년이 이십팔 일 회계사 시험을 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가정에는 큰 기쁨의 소식이 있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우리가 나눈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찬송 삼십육 장 주 예수 이름 높여 찬양드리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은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은면류관을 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속회 예배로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가 예배 없는 삶이 아닌 이렇게 속회 예배를 드리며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거룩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없는 것은 이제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그 큰 영광을 입으시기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절기를 주님 우리가 준비하며 사순절 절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거룩한 죽으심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이 사순절 절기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순절 기간 동안 세상의 환락과 유익을 멀리하게 하시고 사치스러운 웃음과 교만을 버리고 경건과 절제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표어가 주님과 함께하는 표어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올 이천이십일 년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에녹과 같이 이 땅 가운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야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이 땅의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전도하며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야 부천과 인천과 시흥과 김포를 품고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수 있도록 이 한 주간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세움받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같은 영역의 갑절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과 기도가 선포되어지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의 드려진 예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드려진 손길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많은 것을 드리며 많은 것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나누는 귀한 축복의 손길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손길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오늘의 이 예배와 기도와 우리의 모든 예물을 기뻐 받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